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균열이가 있잖아요. 그죠? 균열이 가 있는데 문제는 뭐가 따라오냐면 젖어 있어요. 분명히 실리콘 발라놓고 방수했잖아요. 젖어 있어요. 보세요. 젖어 있죠? 이 젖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 다 날림으로 공사해서 그런 거예요. 제발 싼 것 좀 찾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여기저기 견적 뜯어봐야 이게 방수 효과가 있어요. 없다고는 얘기 못해요, 저도. 하지만 그만한 보수의 값어치 있는 공사를 하시면 이런 물기 있는 게 없죠, 전혀. 긁어서 보여드려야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그걸 알아요. 봐야 한다고. 아무리 말로 설명해봐야 아무도 이해를 못합니다. 자, 이쪽으로 보실까요? 자, 여기 보시면 이끼같이 보이죠? 물이 안에서 먹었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게 왜 똑같은 공사인데 왜 틀릴까요? 물론 틀려요. 첫 번째 자재가 틀리고요. 두 번째 시공자가 틀리고, 세 번째 단기간에 끝내는 사람하고, 예를 들어서 보통 업체에서 이거 공사 이틀 걸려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저 같으면 4일 걸립니다. 4일. 아무리 작은 공사라도. 왜 4일이 걸리냐? 그만큼 두껍게 칠하면, 방수를 하면 말려주는 기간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단기간에 해야 빨리 돈을 받을 수 있잖아요. 대부분의 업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하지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네.